홈에서 하는 뭐 오늘 5월에 뭐 첫 경기였는데 또 많은 팬분들도 좀 찾아주셨고, 좀 더 재밌고 막 조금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경기를 하고 싶었는데 조금 그러지 못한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쉽고, 참 경기를 하면서도 느끼고 끝나고도 느끼는 거지만 뭐 부천에서도 감독을 좀 꽤 했다고 생각하지만 좀 부족한 게 많다고 좀 생각하고 싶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길 수 있는 상황을 좀 힘들게 끌고 가, 뭐 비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굉장히 뭐 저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고 팀적으로도 아마 아쉬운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뭐 경기를 뭐 2대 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까지는 뭐 저희가 뭐 생각했던 대로 좀 잘 흘러갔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뭐 또 뜻하지 않는 이예찬 선수의 퇴장으로 인해서 제가 또 뭐 판단하면서 뭐 교체도 단행을 했었고, 어떻게 뭐 결과론이겠지만 그 교체가 성공을 했다 그러면 뭐 교체 이후에 전술이라든지 뭐 교체 이후에 뭐 수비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성공을 했다 그러면 뭐 오늘 경기도 충분히 이겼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 좀 말씀드렸지만 항상 좀 느끼는 건데 좀 더 제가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좀 더 부족함을 채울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이예찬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도 제가 베스트 선발로 출전시켰고, 또 오늘 경기도 뭐 퇴장 당하기 전까지는 저는 그 나이에 굉장히 잘 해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경기의 일부분일 수 있겠지만 또 퇴장이라는 경험을 또 자기가 먼저 경험을 했고, 아마 이러면서 이예찬 선수가 나중에는 아마 더 좋은 선수로 성장을 하지 않을까. 또 경기 중에 일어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본인이 잘못했다기보다도 하나의 경험으로 생각을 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